안녕하세요. 철없는 아빠의 아빠TV입니다. 오늘은 이제 택배가 왔는데요. 이 화장지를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30m짜리예요. 화장지 30m인데 이 화장지 하나를 제가 풀어가지고 30m가 되는지 한번 그거를 한번 실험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희 방 끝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왔죠. 여기까지 보시면 자 7m 보이시죠? 여기까지 7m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표시를 할게요. 7m 7m고요. 주어진 데 보시죠? 여기서 쭉 시작해서 아까 7m 나왔습니다. 7m 여러분들 계산해 보세요. 7m 여기까지 270 그러면은 9m 9m 70이죠. 9m 70까지만 하겠습니다. 9m 70. 그럼 여기서 제가 화장지를 뜯을게요. 그러니까 대충 조금 넘었는데, 그러니까 대충 한번 계산해 보세요. 9m 70. 9m 70 또 여기서 제가 롤을 또 풀어서 반대편까지도 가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보시면은 이게 총 9m 70이에요. 제가 이거는 지금 있는 거는 이거는 걷어두고 다시 지금 열 롤을 한번 더 가겠습니다. 9m 70이 계산을 해보세요. 저도 지금 계산이 갑자기 안 되는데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제가 쭉 다시 한번 또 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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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는 제가 일단 그냥 빼고요. 하나는 아까 하나는 그냥 빼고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꼬였네. 꼬였어요. 자, 여기서부터. 자, 보이시죠? 또 쭉 갑니다. 쭉 가요. 자, 여기서 또 끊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두 번 갔습니다. 갔다가 왔다가 두 번 계산해 보세요. 두 번. 또 갑니다. 아, 이거를 실험을 바깥에서 하면 한 번에 했는데 지금 바깥에 비가 와가지고 벌써 제가 할 자리가 없어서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간이 없어서. 자, 끝났습니다. 여기가. 자, 바쁩니다. 바빠. 자, 보이시죠? 갑니다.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세 번째요. 세 번째죠. 쭉. 자, 쭉쭉쭉쭉쭉쭉쭉. 자, 여기서 끊겠습니다. 지금 이게 남은 짜투리입니다. 짜투리. 다 썼어요. 이제 없어요. 여기 없죠. 다시 재보겠습니다. 자, 계산은 제가 나중 저기 영상 올릴 때 제가 계산해서 올리겠습니다. 머리가 나빠서. 자, 쭉. 아, 저 앞에서부터, 아, 여기서부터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 자, 270부터 갑니다. 270, 260, 250, 10, 20, 30, 40, 50, 60, 70, 80, 90. 거의 이제 여기가 끝인데요. 끝인데 거의 170, 1m 잡고요. 1m. 조금 더 길면 그냥 대충 한 1m 잡고요. 어떤가요, 여러분? 크기를 한번 재보셨나요? 제가 계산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이 30m 롤이 제품이 어느 제품인지는 이제 제가 노코멘트고요. 저기 회사를 좀 하기는 그렇고 제가.